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한화이글스 응원단장 홍창화입니다. 이번 시즌부터 새롭게 준비한 프로젝트가 있는데요. 야구로 소통하라! 한화이글스 관계회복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화이글스 열혈팬 유두열입니다. 어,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한 분과 이제는 가장 가까우고 싶은 바람에서 이 사연을 신청하게 됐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바로 저희 아버지인데요. 아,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무뚝뚝하십니다. 또 저 살갑지도 못하고 그래서 평소에 부자간에 많이 대화도 없었습니다.
출발합니다.
또 아버지께서 휴일에도 일을 하셔서 어릴 적부터 별다른 추억이 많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버지와 좀 더 가까워지고 싶습니다. 아버지, 저 두열이에요. 이렇게 진지하게 아버지께 말하는 것도 군대 이후로 처음이네요. 아버지는 또 말로만 그런다 하실지 몰라도 제게 아버지는 항상 가장 큰 기둥이시고 최고의 영웅입니다. 아버지, 제가 야구 많이 좋아하는 거 아시죠? 아버지께도 야구장의 뜨거운 에너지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마지막으로 십오 년 전 군대 갈 때 이후로 한 번도 하지 못했던 말을 이 자리를 빌어 용기 내서 해보겠습니다. 아버지, 사랑합니다.
한화이글스 관계회복 프로젝트 야구로 소통하라. 네, 첫 번째 사연의 네, 신청자는 우리 유두열 씨고요.
이십 년 만에 야구장에 왔는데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. 한화 이글스 화이팅!
야구로 소통한다는 말처럼 아버지랑 이번에 정말 소통을 많이 한 것 같고요.
아들이 야구장에 가자고 할 때 좀 싫었습니다. 참 바쁘고 또 뭐 그런 여유도 없었고, 그러나 아, 야구를 잘 몰랐는데 아들 때문에 야구장에 와서 너무 느낀 바도 많고, 또 야구장에 와보니까 젊어지는 것 같고, 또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아들을 사랑합니다.
한화이글스 관계회복 프로젝트 야구로 소통하라. 아, 너무나 아쉽지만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야구로 더 행복한 시간을 만들고 싶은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한화이글스 화이팅!